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칠월 십오일 목요일 기도 시간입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을 함께 히브리서 제칠 장 이십오 절 말씀부터 이십칠 절 말씀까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삼백육십 페이지, 구약성경 삼백육십 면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부터 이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신약성경 삼백육십 페이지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부터 이십칠 절 말씀까지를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르셨음이라. 아멘. 예수님은 하늘 법정에서 그분의 십자가 그 위에서 이루신 그 공로, 그 은혜에 의지해서 기초해서 하나님 앞에 법적 청구를 제기하고 계시고, 그러나 형제들의 참소자 원수마귀는 예수님이 값을 지불하고 사시고 하신 것을 법적으로 허락할 수 없는 그런 이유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적 지적이죠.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파송된 자를 경배하려는 그런 실수를 하죠. 음, 보냄받은 자이죠. 음, 추측하기에는 이 사람들은 아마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중에 한 사람들인 것처럼 보여지고요. 그러므로 예언은 이 땅의 영역에서만 단순한 정보가 아니고 그것은 하늘 법정에서 예수님의 증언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서 바로 하나님 앞에 자비를 베푸시도록, 심판이 아니라 자비를 베푸시도록 그렇게 법적 권한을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그 sacrifice를 책임지시는데요. 이것이 바로 대제사장의 기본 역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아론, 바로 대제사장이 드리는 속죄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심판을 내려야 하는 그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비를 베푸셨죠. 한량없이 자비를 베푸셨죠. 히브리서 구 장 오늘 십삼 절 십이 절 말씀에는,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자신을 희생으로, sacrifice로 드리게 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 말씀에 자기의 피로, 피로 그렇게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atonements, all at once, 단번에 속죄를 이루사, 아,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이 하고 하신 일과 그리고 오늘도 하고 계신 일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믿음을 요구하고요. 또 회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십 장 말씀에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사라는 그 말은 이제 절대적인 통치 그리고 지배권을 가진 자리를, 자리를 말하는 것으로서 이 자리에서 예수님은 법적으로 어, 값을 지불하고 사셨고, 그리고 어, 그렇게 한 모든 것들을, 모든 약속들을 실행하시기 위해서 그분과 함께 일할 그분의 백성들, 곧 교회 에클레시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성경이 안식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통치와 지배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어느 민족이 평강의 자리에서 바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민족을, 나라를 돌아보시고요. 하나님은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항상 갈망하셨던 일인 하나님과 함께 통치하는 그런 통치권의 자리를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돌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안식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안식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일이라는 것을, 아, 안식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히브리 칠 장 이십오 절이죠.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죠. 그리고 그 중보는 바로 법적 행동인 것입니다. 시편 이십 편 일 절 사 절 말씀에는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도모를, 계획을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그리고 강건케 하시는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드리신 그 몸, 그 보혈, 그 피가 바로 예수님의 sacrifice, 제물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에는 예수님이 중보자로서 기능하시는 것은 자신을 바로 제물로 드리신 것과 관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아멘. 이 사실은 우리에게 아주 매우 유익한 것인데 우리도 역시 제단에 드릴 제물, 헌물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희생을 드리는 것, 우리의 재정을 드리는 것, 이렇게 드리는 우리의 제물들은 모두 우리가 기도하고 중보하는데 필요한 기반을 형성합니다. 아멘. 이제 함께 찬송가 구십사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통합 찬송가는 백이 장 찬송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즐겨하는 잘 아는 찬송이죠. 백이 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제 찬송가 구십사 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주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아멘. 아멘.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님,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계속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